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김민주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3대 태기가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권태기, 일태기, 그리고 얼태기입니다. 그 중에서 이 얼태기 때문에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요, 이 얼태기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렸던 꿀팁이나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원장님도 혹시 얼태기가 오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laughs> 저 요즘도 사실 자주 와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이 외모 곡선, 미모 곡선이라고 해야 하나요? 이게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평소보다 어느 날 갑자기 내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시기는 누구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다만 이 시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바꾸려고 노력하는지 그 차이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장님만 하는 꿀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현실적이긴 한데요. 저는 그럴수록 피하지 않고 거울을 정말 자주 보는 것 같아요. 미세한 변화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모르지만 나는 알잖아요. 거울 보면. 또 상담하다 보면 이 달라진 변화 때문에 거울 보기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근데 여러분, 얼태기가 왔을 때 내 얼굴에 나타나는 변화를 자세히 관찰하고 정확히 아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요, 얼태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살짝만 바꿔도 이 하락하던 외모 곡선을 상승 곡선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들이니까요. 지금 얼태기 때문에 우울한 분들이시라면 하루라도 빨리 관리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태기로 내원해 주시는 분들 보면요, 얼굴이 넙대대해진 것 같아요. 피부가 푸석푸석해졌어요. 골격이 너무 도드라져 보여요. 이 세 가지 제일 많이 하시는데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도 거울 봤는데 이 중 하나라도 느껴진다면 얼태기, 노화가 시작되었다고 보셔야 됩니다. 얼굴이 넙대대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건 여기 하면부 때문인 경우가 당연히 더 많습니다. 우리가 살이 빠지면 옷이 헐렁해지잖아요. 내 몸에 맞게 그때 옷을 수선을 다시 해줘야 예뻐 보이는 것처럼 탄력이 줄어들면 이 골격을 감싸고 있던 피부가 늘어지게 됩니다. 이 피부가 늘어지면 하관, 턱 아래가 더 커 보이고 넙대대해 보이게 되겠죠, 당연히. 이때 울세라는요, 피부를 리프팅 시켜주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축 처졌던 피부가 쫙 다시 올라붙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 하안면부의 면적이 전체적으로 줄어들면서 이 얼굴 라인이 다시 좋아지기 때문에 얼태기를 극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피부가 푸석푸석해졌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요. 피디님 질문! 노화가 시작되면요, 가장 먼저 많이 줄어드는 게 뭐라고 했죠?
콜라겐?
아, yes. <laughs> 이 콜라겐인데요. 우리 피부에서 탄력을 담당하는 정말 정말 중요한 물질입니다. 이 콜라겐이 줄어들면 뭔가 얼굴이 자글자글한 느낌도 생기고요. 또 모공도 이만큼 벌어져 보이면서 피부결이 전체적으로 균일하지 못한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시술은요, 스킨보톡스 또는 스킨부스터입니다. 각각 따로 받으셔도 되지만요, 이거를 같이 하시면 이 피부 안의 진피 환경과 피부 표면도 동시에 케어할 수 있어서 만족감은 2배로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신다면 써마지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써마지는 동안 시술로 유명하죠. 피부 진피층에 직접적으로 콜라겐 변성을 일으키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고 효율적으로 콜라겐을 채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요즘 따라 피부 안 좋아 보여서 얼태기 온 분들이라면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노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게 하나 또 있죠. 바로 얼굴에 볼륨이 줄어드는 건데요. 우리 얼굴의 볼륨은 예쁘고 균일하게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군데군데 골격을 부각시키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꺼진 부분에 맞춰서 살짝만 볼륨을 추가해줘도 내가 언제 얼태기였나 싶을 정도로 정말 빠르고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볼륨 시술로는요, 요즘 많이 하시는 쥬베룩 볼륨도 정말 좋고요. 조금 더 장기적인 교정을 원하신다면 저희 리프팅 필러로 볼륨도 채우면서 노화를 효율적으로 교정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인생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찾아온다는 얼태기 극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주기적으로 때가 되면 찾아오는 얼태기에 지지 마시고요. 평소에 내 얼굴을 조금 더 관찰하고 꾸준히 관리하시면서 내 외모의 피크를 계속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